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오늘은 한국 축구의 뜨거운 이슈 손흥민 선수가 다시 울릴 수 있는 복수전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3년 전 카타르 월드컵에서 손흥민의 눈물을 훔친 가나가 2026 북중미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어요. 게다가 11월 A매치 평가전에서 한국과 재격돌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손흥민 대 쿠두스 토트넘 선후배 대결 그리고 월드컵 조편성에서의 운명적 재회까지 드라마틱한 스토리를 생생하게 풀어보죠. 자팝콘 한 봉지 들고 편안히 앉아서 한국 축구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세요. 시작해볼까요? 아프리카의 사자들 가나가 다시 포효합니다. 지난 13일 한국 시간 가나의 홈 아크라 스포츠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프리카 예선 I조 최종전. 가나는 코모로를 1-0으로 제압하며 통산 다섯 번째 월드컵 본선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후반 2분 문전 혼전 속 모하메드 쿠두스가 공을 뒤로 넘기고 모하메드 살리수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토마스 파티가 재차 문전으로 연결했습니다. 쇄도하던 쿠두스가 침착하게 밀어넣은 선제골이 골을 끝까지 지켜내며 가나는 8승 1무 1패 승점 25로 조 1위를 확정지었고 2위 마다가스카르 승점 19와의 격차를 6점으로 벌렸습니다. 아프리카 예선은 53개국이 9개의 조로 나뉘어 치러지며 각 조 2, 1위가 직행하는 치열한 경쟁. 가나는 이 과정을 뚫고 2018 러시아 월드컵 이후 8년 만에 월드컵 무대로 복귀하게 됐습니다. 가나의 월드컵 역사는 아프리카 축구의 자부심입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에서 아프리카 돌풍을 일으키며 16강에 올랐고 2010년 남아공 월드컵에서는 미국을 꺾고 8강까지 진출한 전설적인 성과를 남겼죠. 하지만 2014년 브라질 월드컵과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조별리그 탈락의 쓴맛을 봤습니다. 특히 카타르 대회는 한국 팬들에게 잊지 못할 아픔으로 남아있습니다. 조별리그 2차전 가나와 한국의 운명을 건 맞대결. 가나는 아약스 출신 쿠두스의 멀티골을 앞세워 3-2 승리를 거두며 한국을 절체절명의 위기에 몰아넣었습니다. 한국은 조규성의 두 골로 따라붙었지만 종료 직전 코너킥 기회를 얻지 못하는 불합리한 심판 판정에 무릎 꿇었습니다. 파울로 벤투 전 감독과 손흥민 여러 선수들이 심판에 강한 불만을 드러냈죠. 그 순간 손흥민의 눈물이 전 세계를 울렸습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분한 마음에 눈물을 흘리는 손흥민. 가나 코칭 스태프 중 한 명이 울고 있는 그에게 다가가 셀카를 찍으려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포착되며 글로벌 비난을 샀어요. 손흥민은 경기 후 아쉽다. 뭐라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며 선수들 모두 많이 고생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미안하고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죄송한 마음이 가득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이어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마음이 아프다고 자책하며 팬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최종전에서 한국이 포르투갈을 꺾고 가나가 우루과이에 패하면서 운명이 뒤집혔습니다. 한국은 16강 티켓을 따냈고 가나는 조별리그 탈락. 이 기적의 역전은 한국 팬들에게 카타르의 추억으로 남았지만 가나에게는 재도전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이제 3년 만에 가나와 한국이 재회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가나는 월드컵 본선 진출 직후 11월 A매치 평가전을 통해 아시아 투어를 계획 중입니다. 가나 매체 가나 뉴스는 9일 가나 대표팀은 11월 14일 일본과 기린 챌린지컵으로 맞붙은 뒤 17일 서울로 이동해 한국과 격돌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오토 아도 감독은 최고 수준의 강팀과 중요한 국제 친선 경기를 앞두고 선수단을 준비시킬 것이라며 2026 월드컵 데뷔를 강조했습니다. 이 일정은 가나 축구협회와 기술팀의 전략적 계획으로 기존 월드컵 참가국과의 경기를 통해 강력한 상대를 시험하는 목적입니다. 가나뉴스는 한국은 1986년 이후 모든 월드컵에 출전하며 인상적인 역사를 자랑한다. 2002년 4강은 아시아 축구의 자랑이라며 한국의 기술력, 운동, 신경조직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어 한국의 집단적 노력과 전술적 규율은 아프리카 팀의 가치와 맞닿아 있다. 서울 경기에서 가나는 끈질긴 압박과 조직 수비로 한국의 격렬한 공격에 대처할 수 있을지 시험대라고 분석했습니다. 한국 측에서도 가나와의 매치가 유력해졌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원래 11월 A매치 상대에 리오넬 메시의 아르헨티나를 고려했지만 중국 프로모터들의 개입으로 대전료가 치솟아 무산됐습니다. 대신 남미의 볼리비아와 하나은행 초청 국가대표팀 친선 경기를 확정지었고 추가로 아프리카 국가를 물색 중입니다. 서아프리카 팀이 유력한 가운데 가나가 최강 후보로 떠올랐죠. 가나 선수 차출 문제도 무리 없을 전망입니다. 유럽 클럽에서 뛰는 쿠두스 등 주전들이 11월 A매치로 클럽 일정에 차질을 빚을 수 있지만 가나 뉴스는 월드컵 본선 진출팀과의 경기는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좋은 성적은 명성을 높이고 큰 클럽의 관심을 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팬들은 이 소식에 손흥민 억울해라는 반응을 보이며 3년 전 울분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 재격돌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손흥민 대 쿠두스입니다. 쿠두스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의 패배를 안긴 장본인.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 침투 능력으로 페널티 박스 안을 위협하며 멀티골을 터뜨렸죠. 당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체제에서 한국은 전반에만 두 골을 허용해 0-2로 끌려갔습니다. 후반 13분이 강인의 크로스를 조규성이 헤더로 연결해 한 점 따라 붙었고 3분 후 김진수의 크로스를 조규성이 재차 마무리하며 동점. 하지만 쿠두스의 추가골로 2-3패배. 쿠두스의 위치 선정과 위협적인 움직임은 한국 수비를 혼란에 빠뜨렸어요. 지금 쿠두스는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떠난 빈자리를 메우는 해결사로 활약 중입니다. 올 시즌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예선골을 넣은 그는 손흥민의 후임자로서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죠. 손흥민과 쿠두스의 맞대결은 토트넘의 과거와 미래 대결로 불릴만합니다. 손흥민은 MLS LAFC에서 여전한 에이스로 활약하며 2026 월드컵을 향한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11월 평가전이 성사된다면 손흥민이 3년 전 복수를 이룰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게다가 월드컵 본선에서도 재격돌 가능성이 큽니다. FIFA 랭킹 75위 가나는 포트 4배정 확실시되며 포트 2 또는 3의 한국과 같은 조에 편성될 확률이 높습니다. 2026 북중미 월드컵 조추첨이 다가오면서 팬들은 이미 운명의 재회를 상상하고 있죠. 가나는 이번 본선에서 다시 돌풍을 노립니다. 2010년 8강 신화처럼 아프리카의 저력을 보여줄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겁니다. 이 소식은 한국 대표팀에게도 중요한 시험대입니다. 홍명보 감독 체제에서 브라질전 패배 등 최근 부진을 딛고 11월 평가전을 통해 분위기를 쇄신해야 합니다. 가나전은 단순한 친선이 아니라 월드컵 대비 모의고사. 손흥민의 리더십과 쿠두스의 도전이 어떻게 맞부딪힐지 팬들의 기대가 뜨겁습니다. 가나의 아시아 투어는 일본전 11월 14일부터 시작되니 한국전이 확정되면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다시 열기로 달아오를 테죠. 한국 축구의 자부심 손흥민이 가나를 상대로 어떤 마법을 부릴지 상상만으로도 설레네요. 오늘의 스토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손흥민의 복수전과 가나의 월드컵 여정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한국 축구의 열정을 함께 불태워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